바로 로마서 8장 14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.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를 원해요. 하나님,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인도가 필요합니다. 날 도와주시오. 어디로 가야 될지 알지 못합니다. 근데 사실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가 처음에는 되게 쉽지가 않아요. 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. 또 내가 원하는 인도와 주님의 원하는 인도가 서로 섞여갖고 이건지 저건지, 난 이거 하고 싶은데 또 마음대로 잘 안 되고, 저건가 보면 또 하는 게 쉽지 않고, 이런 느낌이 참 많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는 어느 때 몸의 행실을 영으로서 죽일 때, 내가 육신의 정욕을 내려놓고 안목의 정욕을 내려놓고 이 세상의 자랑을 딱 내려놓으면 그때 내 안에 성령의 인도하심이 나타나요. 그럴 때 여러분들은 뭐가 느껴져요? 아, 하나님의 뜻이 이거였구나. 아, 하나님 뜻이 이거였구나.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드디어 뭐예요? 하나님의 인도를 여러분들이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.